<laughs> 뭔 소리야?
진짜 성격 더러운 거 봐.
지금 너무 너무 짜증나는 거야. 너무 짜증나는 거야. 아, 왜 이래, 왜 이래.
아이고, 아이고, 응. 심심해. 좀만 있어. 응. 어이구.
우리
아빠 일찍 왔다.
우리 오늘 나갔어?
못 나갔지?
나 지금 나가야겠다.
지금 영하 2도 정도 되려나?
1도던데?
아, 그래? 꽤 높네.
아빠랑 나갈까?
아까 난 영하 6도 되더라고.
지금 아빠랑 나갈까?
아이고, 좋겠네.
아빠랑 나갈까?
아이고, 좋겠네, 우리 애기.
아빠랑 나가?
못 나갔는데 추워서.
아빠랑 나가자. 아빠랑 나가자. 아빠 화장실 갔다 오자.
너무 좋겠다.
기다려. 기다려.
진짜 아빠랑 나가는 거야? 좋겠네.
야, 일로.
다녀오세요.
아빠랑 갔다 오자.
아빠랑 갔다 와요.
엄마한테 인사해. 응.
안녕하세요.
오.
빨리 저리 안 가?
아.
열받네.
아.
<laughs> 왜 이래? 왜 그래?
아빠 죽었죠? 이씨.
주디야, 엄마 일하잖아.
엄마 일하잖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야지. 이 착한 딸 아니네 이거. 이 나쁜 딸이네 이거.
무슨 소리야, 이게?
너무 신난 소리. <laughs> 뭔 소리야?
진짜 성격 더러운 거 봐.
지금 너무 너무 짜증나는 거야. 너무 짜증나는 거야. 아, 왜 이래, 왜 이래. 하지 말랬지?
왜 저래, 진짜. 아우, 착해졌네.
됐어?
아유, 착하네.
어떻게 흥분을 해. 사람이 착하게 살아야지. 화내면 너만 손해야. 그치? 응?
아, 왜 이러고 있어?
또 그러고 있는 거야? 안 힘들어 진짜?
왜 이러고 있어, 아빠 위해서. 응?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더운가 본데.
응, 그치.
그래도 내려달라고는 안 하네.
나랑 놀아가지고.
네.